그냥 기영이 형한테 있어 보이게 두 개.
있어 보이는 카드, 있어 보이면서 쉬운 거 두 개만 알려주세요. 이 두 개로 찬양 인도 가능. 기도 인도 가능. 기도 인도.
아, 진짜 웃겨.
찍어야 돼.
아, 이제 달라지잖아.
이제 달라야지.
다음 주에 예배 인도 해야겠다.
내가 찬양인도 한다 진짜. 그리고 이거 빠르게 못하니까 주연이가 어떻게 하나 봤는데.
찬양팀. 찬양팀 너무 너무 물러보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만 하면 찬양 인도하는데.
근데 이건 뭐예요? 딴, 아, 저.
따,
따단, 따다다단, 따단, 따단. 아이고.
뭔가 이상한데?
오, 너 마음에 드는데요? <laughs> 아니, 그 우진이 있잖아요.
그거는 이제 좀 어려운 거고, 요거는 그냥 아무 노래나 써도 그냥 비슷하게 나와.
찬양. 어, 야, 야, 주연아, 야, 야, 야. 너 어떡할래? 호산나 내가
야, 얘가 지금 너보다 더 잘해.
두 명 오늘 바로 치고
인도하면 그 인도하다 그렇게 되면 갑분싸 된다. 갑분싸.
뭔 소리야?
그러면 박수 받고 다시 시작해야 돼.
아, 맞아, 박수 받아 대신에.
애들이.
박지환이라고.
보고 들은 게 박지환밖에 없어. <laughs> 배운 대로 하는 거지.
아, 제대로 된 선생님 한 명 섭외해줘야 돼 이거.
우진이.
우진이 언제 오냐?
우진이가 근데 이거 알려주고 갔잖아.
농구하러 바로 밥 먹으러 갈 거야.
근데 우진이 그 정도.
그래, 우진이는 뭐.
근데 진짜 사공이 너무 많았어 아까. 기영 오빠도 그렇고 강신혁도 그랬지, 형진 오빠도 그렇고.
형진이 형도 사공이었어?
슬쩍 지나가는데 야, 기타는 그렇게 치는 게 아니다.
형진이 형 배운 지 3주 됐거든.
아, 정말?
빨라졌어. 화났어, 화났어.
발로 차일 뻔.
적당히 이 자식아.
발로 저 좀 있으면 차겠어.
야생 본능이 있네.
<laughs> 어, 귀여워.
너무 귀엽다.
내가 그거를 이렇게 해서 난 이런 사람 이렇게 그 과거의 경험으로 가둘 수는 있지. 근데 그게 바로 그게 영향인 거지.
봐봐, 이렇게 된다. 사람이 뭔가 과거에 실패한 경험이 있어.
의식하면 안 돼, 의식하면 안 돼.
너무 의식하는.
아, <laughs> 의식. 대화해, 대화해.
뭔가 실패한 경험이 있다? 근데 그것 때문에 힘들어해. 근데 그러다가 뭔가 일이 확 잘 풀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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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팅해야 된다 이거.
왜?
오늘 한다며.
응.
저기 안 되겠는데 내가 오늘 작년에 했는데?
안 돼.
어.
아니, 내려가는 공간이 없어졌는데 뭐. 와. 아니, 5명 생존 실화예요? 근데 겁나 잘하는 거 아니야? 언니 발소리 이제 잘 들어.
오, 들려, 들려.
뛰지 마, 이제. 언니 이제 뛰지 마. 뛰지 마.
아,
언니 엎드려. 잘했어, 잘했어. 그래도 잘했어.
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내 기도에 응답하셔야 되잖아요. 하나님 정말 계시나요? 그럼 단 한마디 말씀이라도 하세요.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다면 뭐라고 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! 끊임없이 손짓하 잃어버린 시간들 힘든 아픔에 남긴 채 나의 앞에 있네. 내 속에 수많은 원치 않는 마음이 잠들려 하지 않고 끝없이 커져 나를 사로잡네. 오랜 나의 어둠 속에서 애타게 주를 기다릴 때 위로의 빛 비치리라. 주는 결코 나를 포기하시지 않으리. 걸레가 어디 갔지? 열심히 청소해야 되는데.
네, 치울까요? <laughs> 아, 원하시면 치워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이 30이 없나요? 그러면 29, 28, 28 나와주세요.
야, 저거 잘 나오잖아.
네, 준비되시면 바로 던져주시면 됩니다. 네, 다음 27. 기영이 비행기 할까요? 네, 다음은 26. 자, 다음 25, 24, 25. 지원, 지원.
민이야 가방 조금 뒤로 밀어.
사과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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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네, 지원이. 네, 넘어가고. 네, 23. 지금 1등 23인가요?
저 옷 누구 거야?
네, 다음 22 던져주세요. 현재 1등 22. 자, 21 던져주세요.
표적이 되는 기분이에요 지금.
네, 다음 20 던져주세요.
아, 왜 우리 애들 다 맞춰? 우리 애들 왜 다 맞춰?
야, 압도적인 1등으로 20살 또래가 1등을 했습니다. 네. 여러분 부탁있다면 아예 비행기 좀 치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재민아 나와주세요.
네, 비행기를 잘 잡으셨는데 <laughs> 어떻게 잡으셨나요?
작년에 고무동력기를 많이 만들어봐서.
근데 그거 고무고 이건 종이인데? 자, 지금 몇 번 하실 거죠? 몇 번?
5번 하겠습니다.
왜 그래? 어? 혜림아 오늘 왜 그래? 니네 왜 그래?
뒤에를 안 봐요. 안 봐줘.
니네 안 봐줘? 니네 컨디션이 이제 제로야 이렇게. 왜 컨디션이 제로야?
말고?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.
그래도 저기 하는 게 낫지 않나? 내가 데려오면 되지 앞으로.
설레요. 아, 우리 한마디 해줘.
너무 떨리는데 지원아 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한다. 야, 야, 왜 또? 미안하다. 쟤 정신이 없다 이거. 나도. 축하해. 아, 진짜 분위기 진짜.
케이크 안 받으신 케이크.
저희요. 지환이한테 생일 축하한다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누구야?
지환이.
생일 축하해.
지환아 생일 축하해.
지환이, 주한아 생일 축하해.
좀 더 크게.
주한아 생일 축하해.
너 찍는다.
생일 축하합니다.
나 이거 봤다.
재민이도 생일인 거 알지?
생일 축하합니다.
바로 현준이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현주. 아, 귀여워. 언니 이렇게 딱 보여줘.
네, 7번 나왔습니다. 7번.
카메라에 귀염이 안 보여, 안 잡힌다. 그니까요.
뭐 하는 거야? 뒤에 1번 문제, 네, 이무리의 2번 문제.